그 정도 일단 처치해주마.
슈퍼보다 싸잖아.
과거를 환영해.
쉴드 쿨 돌면 쏴야겠다, Q를.
심각한 척하지 마라.
집중 좀만 할게요. 진짜 지면 위험해서.
많이 더 필요하겠군.
일 승 연패 땐 좀 여유 있었는데.
쉬지 말고 움직여라. 계속 죽은 채로 있으라.
오케이, 포션 빨았죠? 상대가 포션 빨면 이제 살리는 거지. <clears throat> 나도 풀피 풀마나로 싸워야겠다. 그럼 포션 하나 더 얻는 조건에서 싸우는 거니까.
냉기가
라인 땡겨야지. Draven 밀 수밖에 없어서 살짝 땡겨줘야지. 아, 나 채팅 잠깐 못 읽어. 나 지금 집중 좀 잠깐만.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살짝살짝 읽을게. 계속 안 읽고. <clears throat> 아, 씨에스 놓치면 안 돼. 아, 두 개 놓쳤네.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망했다. 오케이. 개있어야지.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아, 아, 들어오서 안 받는다니. 침 뱉지 마시고, 예, 드릴게요. 예. 아이, 씨. 들어오서 안 받는다니. 아이씨.
썩은 시체 냄새군.
들어오도 받으세요.
늦은 밤까지 강력한 공격로 압박이 지속될 예정입니다. 강력한 압박으로 항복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심각한 척하지 마라.
늦은 밤까지 강력한 공격로 압박이 지속될 예정입니다.
얘 존나 허무하다. 내가 딜교환 했는데 좀 말렸다?
정신수가 예상되지만 머리가 곱슬거리고 안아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션 먹고 딜교환 다시 하려고 그랬는데 상대방이 갑자기 딜교환을 안 걸어. 진짜 허무해. 완전. 아, 나 뭐하고, 뭐 왜 먹었지? 먹지 말걸. 아, 멘붕아 지금. Draven 지금 멘붕하고 있어. 내부 분열. 트런들이랑 싸우고 있을걸?
그것으로 끝이다.
과거는 환영일.
지금 딜교환 강하게 걸잖아 갑자기. 그 증거로 볼 수 있지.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어, 딜교환 개망했지. 어, 이제 집 타이밍 잡아야지.
그저 날 놀라게 했다.
집 타이밍 잡아야지. 근데 난 라인 밀고 집 가야지.
쉬지 말고 움직여라.
아, 씨에스 안 놓쳤으면은 다 먹었을 텐데. 어, 뭐야, 집 타이밍 안 잡아?
조각이 아니면 덤벼보아라.
아, 이거 갱을 눈치채가지고 상대가.
냉기가 느껴지는군.
아군의 스킬 피해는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 큐는 체력이 삼십 퍼센트
강력한
바로
이하로 내려가면
압박으로
이것이
적중률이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조심해라. 앞으로 튀어나온 순간 바로 날릴 거니까. 조심해라. 경고했다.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적중률 증가한다. 조심해라. 말했다.
썩은 시체 냄새군.
조심해라. 내가 말했지? 증가한다고. 뭐! 새끼 씨발 쫄기는. 야! 야, 힐 썼냐 방금? 아, 새끼 쫄기는. 아, 새끼 쪼신 거 보셨죠 여러분들? 아, 병신. 아, 새끼 씨, 쫄기는. 아이씨. 아, 새끼 귀엽기는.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아. 아, 다 밀고 가야 되는데 이거.
썩은 시체 냄새군.
쫄았잖아. 아.
잠시 광고 후에 생생한 고통과 죽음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아이고, 석현아 힘내님 이백십사 개 또 감사합니다.
주인 리포터 나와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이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특별한 너에게 초콜릿. 아, 이제 곧 이, 아, 이제 곧 그 초콜릿 그 기간이구나. 아, 발렌타인데이가 그 여자가 주는 거지? 와,
과거는 환영일 뿐.
별로 받을 만한 사람이 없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초콜릿 기간 아니야? 맞잖아.
냉기가 느껴지는군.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겠다. 심각한 척하지 마라.
발렌타인데이 저한테 별로 중요한 날이 아니라서 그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 발렌타인데이 계속 말하는 사람 벙어리 좀 주세요. 정신 같은 새끼들.
일단 처치해주마. 쉬지 말고 움직여라. 재로 만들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내 실력.
나한테 까불고 살아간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 목숨이다. 냉기가 느껴지는군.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인다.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이번 판은 진짜 이겨야 돼. 트런들은 원래 저렇게 까불고 잘 살아가요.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챔피언 자체가. 가야가면 이 단 승급 가능하냐고? 그거 빡겜해야 돼, 이 단 승급하면. 아, 감사합니다, 그분님. 고마워요. 아마 오에서 삼은 할 거야. 근데 삼에서 일은 모르겠다. 그냥 살려보내지. 그럼 피 덜 차는데. 어, 그냥 살려보, 그걸 죽이네. 살려보냈으면 피 덜 찼는데.
쉬지 말고 움직여라. 심각한 척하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발 정도는 주지.
어? 뭐야?
정화 그리고 평화.
뭐지?
과거는 환영일. 그 정도
집중 좀 해야겠다.
지혜주마. 명주마. 더 이상의 자비가 없다. 이걸로 끝이야. 싸늘한 죽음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아오겠습니다.
과거는 환영일. 썩은 시체 냄새가.
잔나 잘해. 적어도 상대 트런들보단 잘해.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서포터는 존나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상대보다만 잘하면 돼요. 진짜로. 나는 그래. 왜냐면 나는 상대 원딜보다 못한, 못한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진짜 뭐 프로들 잡히면 당연히 그렇겠지만 웬만하면 내가 상대 원딜보단 잘 잘하기 때문에 특히 이 구간 때는 서포터 상대보다만 잘하면 돼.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비슷하거나. 어. 아, 엠생 조파님 또 오셨네? 반가워요 조파님.
백하기 감사합니다.
쉬지 말고 움직여라.
슈퍼 반가워요. 아, 이걸 내가 맞아? 아, 이걸 내가 또 맞는다고? 말도 안 돼. 너도 맞아, 새끼야.
생각하지 마.
오.
심해서 끝내주지.
아, 야, 개띠껍다, 진짜로. 아, 진짜 너무 띠껍다, 진짜로. 존나 화나네. 하, 진짜로 화나. 아, 진짜. 아, 씨발, 진짜. 아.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고이 잠들어라.
아무도 없겠지? 한 번 더 밀어도 되겠지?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될 거야, 아마. 안 될 게 뭐가 있어.
썰
올라가야겠다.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응? 생방이에요. 녹방 아니야. 이거 갖다 만화 회복해야겠다. 크리 좀.
냉기가 느껴지는군.
방금 별풍 입었잖아, 방금. 엠생 초판이니까.
일단 처치해주마.
좀 지루하겠지만 참아. 크리가 두 번밖에 안 뜨냐? 야, 이십 퍼센트인데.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캬님 승급시켜드려야 돼. 아, 친출각이다, 이건 내가 보기엔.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어. 피즈봇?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싫어, 싫어, 싫어. 그래, 내가 어제 승급전을 하다가 껐어요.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저격을 해가지고 애들이 자꾸. 방송 킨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직은 저격 없는 시간이라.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아, 진짜 띠껍다, 진짜. 이속 빨라가지고. 아, 너무 띠껍다, 진짜.
썩은 시체와
와, 대박이, 대박 띠껍다, 진짜로. 아, 진짜 개띠껍다, 진짜로.
처치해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끝까지 지랄, 끝까지. 아, 진짜로.
상점주인 리포터 나와주세요.
피할 수 있어.
적을 처치. 중입니다.
병신.
두발 정도로 끝내주지.
야! <laughs> 오! 오!
울지 말고 움직여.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존나 싫어, 진짜. 아, 아, 너무 싫어, 질린 이 새끼. 아, 진짜로. 아, 씨발. 아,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진짜 얘한텐. 아, 너무 띠꺼워, 진짜로. 아, 추천 좀 잠깐 받을게요. 추천을 잠깐 받자. 아, 만 육천만 보고 있는데, 아, 몇 개까지 받을까? 아, 만 개까지만 딱 받고 나머지 즐겨찾기만 받자. 아, 추천은 그냥 천오백 개만 살짝 더 받고 나머지 즐겨찾기나 받자. 즐겨찾기. 아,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아, 추천 딱 만 개까지만 딱 받자. 아, 존나 눌러. 어, 존나 눌러.
심각한 척하지 마라.
음. 잠깐만, 파밍 좀. 잠시. 아, 해설초파님 감사합니다. 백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초파님 오늘도? 아니, 무슨 이틀 연속? 지치지도 않아? 야, 말도 안, 지치지도 않아요?
처치해.
코드네임 공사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냉기가
아, 저분 좀 대단한 분이신가 보네.
과거는
딴 방에서 유명한가 봐. 엄청난 분이 오셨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쉬지 말고 움직여.
올라가야겠다. 아이고, 하트비트 찐 오백 개. 말도 안, 아니 오백 개. 와, 감사합니다.
그것으로
와, 야, 미드 한번 밀자 일단. 미드 한번 밀고. 와, 오백 개 감사합니다. 비타 별풍 오백. 어, 비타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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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타 아니죠? 예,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저 띠꽁 캐릭 너무 많다. 빼야겠다. 감사합니다. 오백 개.
그들은 날 놀라게 하겠다.
야, 리액션이 부족하다고 할 땐 언제고 내가 진짜 진심을 담아서 신나가지고 하는 건데 어색하다고 하냐 이제? 야, 씨발 안 하면 부족하다고 그러고 하면 어색하다고 그러고 뭐 씨발 뭘 어쩌라는 거야?
시체 냄새.
어? 아, 진심을 담아서 하는 건데 가식으로 할까 그럼?
썩은 시체 냄새군.
진심이에요, 진심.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꼬몽이 왜 나한테 화내? 미안해. 뭐 잘못했어.
구더기밥이 될 주제에 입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새끼 존나 띠꺼 진짜로. 그지? 너도 인정하지? 띠꺼운 거. 일로 와봐.
나의 목숨이다.
야, 솔직히 어떤 기분인지 알 것 같지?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nice nice. 좋아.
바로 이것이
아, 제발 제발 제발. 문상. 아, 제발. 아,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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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상.
썩은 시체 냄새군.
애쉬 쿠폰. 아, 진짜 제발. 아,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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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오!
마무리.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과거는 투명해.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아, 아, 퀵뷰로? 아, 퀵뷰로, 오케이. 오케이. 퀵뷰, 어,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친추까지 하고, 우리 친하게 지내자. 아, 왜냐면 트런들 불쌍해.
그 정도
진짜로. 불쌍해. 진짜 열심히 했어, 여태까지. 내 트런들은 할 말이 있어. 왜 할 말이 있냐면은, 여태까지 영 데스 하고 있었어. 한 번도 안 죽고 있었어, 쟤. <laughs> 쟤 불쌍한 애야. 어, 진짜로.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야, 돈이 다 천 원 있네. 아, 대박이네. 야, 뭐야? 어, 나 채팅창 처음 봤는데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누가, 어, 뭐야? 어? 뭐야? 이십육, 이십칠? 뭐야? 일단 저 사람 퀵뷰 하나 주자, 일단. 어, 저 뭐, 누구야? 일단 퀵뷰 하나 줘야겠다. 퀵뷰 하나 드리고. 어, 누구야, 저거?
일단 처치해주마.
아, 나 몰랐어! 그 한타 하고 있어가지고. 이십칠 개까지 감사합니다. 아, 이십팔 개 감사합니다. 저 누구야? <clears throat> 별풍 오백 개 이어서 이거 무슨 이십구 개 감사합니다. 어, 일단 본방 오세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그것으로 끝이다.
아, 힘드실라. 아니, 쉬었다, 쉬었, 쉬었다 올라가세요. 예. 아니, 퀵비 드렸는데 본방 오셔서 천천히 하세요. 어, 삼십일 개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아, 감사합니다. 어, 펜타킬 이거 하고 이거 완전 난리 났네. 아, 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laughs> 어, 이거.
그 고통 내가 없애주마.
야, 본방 이거 채팅창 좀 보면서 하셔야 되는데, 이거 리액션 애들 이거. 삼십삼 개 이게 해가지고 이거 애들, 어? 넘어오는 것 같아. 지금 끊겼어. 넘어오시는 것 같아, 본방으로.
쉬지 말고 움직여라.
강지율님 백한 개 감사합니다. 아, 강지율님 삼일기 옆에 그거, 어? 하고 있더니 백한 개 감사합니다. 강지율님 킵 드릴까요?
그럴 만한 용기가
펜타킬 주작이라니 뭔 소리야.
내가 끝내주지.
아, 뭐야, 대시 괜히 썼네. 아, 뭐 믿을 것도 없- 믿을 것도 없는 믿는 것도 없는 애가 막 들어와가 막. 응? 그거 왜 밀어?
더블 킬.
아, 좀 맞아라 누가. 아니, 야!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좀 누가 맞아. 니가 맞든가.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다 같이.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섬가님 백구 개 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ucian 버스를 탔다고? 뭔 소리야. 야, 버스는 아니지. 뭐야 너.
아, 뭐야, 죽였어야 되는데. 아이씨, pentakill 했네. Nice.